안녕하십니까, 미디랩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오늘은 유에스비 마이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프리소너스의 Revelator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리뷰했던 오디오 인터페이스인 Revelator 아이오 이십사의 형제뻘 되는 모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모델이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닮아 있고요. 제가 예전에 아이오 이십사를 리뷰를 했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던 loopback 기능이라든지 이 마이크에 여러 플러그인들을 입혀서 latency 없이 바로 송출을 하는 그런 기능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이 마이크에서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그 기능들을 아이오 이십사보다 이 마이크에서 먼저 사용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마이크가 그 아이오 이십사의 형뻘되는 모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제품의 구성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컴퓨터와 마이크 연결을 위해서 마이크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고요. C타입의 케이블이 마이크 쪽에 들어가고, 그리고 이 A타입의 케이블이 컴퓨터 쪽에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어댑터가 하나가 있는데, 이 Revelator 자체의 스탠드가 아닌 다른 스탠드를 연결을 할 때 마이크의 아래쪽에 연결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스탠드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이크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제품의 첫 느낌은 마이크 스탠드가 꽤 견고해서 그런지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줍니다. 너무 무겁진 않지만은 좀 무게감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 마이크 자체는 굉장히 컴팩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메뉴만 봐도 이 메뉴에 프리셋, 그리고 모니터 버튼, 그리고 맨 아래에는 노브가 있고요. 프리셋 버튼 같은 경우에는 유니버설 컨트롤이라고 하는 프리소너스에서 제공하는 드라이버 프로그램에서 미리 설정해둔 프리셋을 이런 식으로 눌러줌으로써 변경을 할 수 있는 버튼이고, 그리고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 노브와 함께 이용을 하는데요. 헤드폰을 연결을 해서 이쪽 부분에 볼륨을 조절을 한다든지, 혹은 마이크 프리앰프의 gain을 조정한다든지, 컴퓨터에서 나오고 있는 음악과 그리고 이 마이크의 레벨에 그 믹스된 그 상황을 블렌드 값을 변경을 해준다든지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노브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빨간불이 되는데요. 이거는 뮤트가 되었다고 나오는 기능입니다. 마이크 부분만 뮤트가 되는 거니까요. 급하게 마이크를 사용을 하지 않을 때나 마이크를 꺼야 될 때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뮤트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마이크답게 plug and play, 그러니까 이 마이크를 컴퓨터에 연결을 하면 바로 인식을 합니다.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신다면은 프리소너스에서 제공해주는 유니버설 컨트롤을 꼭 깔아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 조작할 수 있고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마이크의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사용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유니버설 컨트롤을 꼭 깔아서 이 마이크와 같이 연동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
이 Universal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아이오 이십사를 리뷰를 했을 때 이 Universal Control만 따로 제가 리뷰를 한 영상이 있는데요. 그 영상을 통해서 이 Universal Control로 할 수 있는 것들과 그 기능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. 제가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한번 간단하게 Universal Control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세 가지의 섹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위쪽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, 마이크에 입힐 수 있는 effector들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고요. 그리고 여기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의 믹서, 플레이백, 컴퓨터에서 나오고 있는 그 소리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믹서, 그리고 loopback 채널이 두 개, 그리고 reverb 채널이 따로 이렇게 할당이 되어서 전체적인 소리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믹서 창이 존재하고요. 오른쪽 편 이쪽을 보시면은 이 최종 아웃풋 단입니다. 여기는. 그래서 이렇게 loopback 채널의 최종 아웃풋 단, 그리고 메인, 그리고 모니터, 이 최종 아웃풋 단과 그리고 헤드폰의 볼륨 단과 디에이더블유, 지금 컴퓨터에서 나오고 있는 소리와 마이크의 볼륨을 섞을 수 있는 blender knob가 존재하는데 이쪽은 최종 아웃풋 관련 섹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effector들이 존재하고 있는 이 섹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Revelator에는 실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plugin이 high-pass filter, 그리고 게이트, 컴프레서, 이큐, limiter, voice 등이 있는데요. 먼저 high-pass filter가 하는 일은 이 저음 부분을 커팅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웅웅대는 저음을 커팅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사용을 하냐면 마이크를 사용하는 환경이 되게 제각각이니까 소음이 많은 공간에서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런 경우에는 이 게이트를 설정을 해서 이 낮은 노이즈를 어느 정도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노이즈를 제거를 해줄 때 게이트를 사용할 수 있고, 컴프레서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어느 정도 눌러서 peak level을 막아주거나 혹은 이 소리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거나 할 때 사용을 합니다. 컴프레서는 이 그래프 타입의 standard와 그 다음에 튜브 타입, 진공관 타입의 컴프레서가 있고요. 그리고 반응성이 굉장히 빠른 FET 타입의 컴프레서 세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사용자의 요구에 맞게 컴프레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큐는 특정 부분을 커팅을 해주거나 특정 대역을 boost를 해줄 때 사용하는 역할을 하죠. 이큐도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 타입의 이큐가 존재합니다. 먼저 그래프 형태의 이큐, 여기 주파수를 보면서 소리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이큐와 그리고 passive 타입의 이큐가 있고요. 이 knob 타입의 이큐가 있죠. 그리고 빈티지 타입의 이큐, 이렇게 세 가지 이큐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사용자의 니즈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후에 limiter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이 마이크로 들어오는 소리가 peak level이 뜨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 limiter를 걸어주면 소리가 깨지는 것을 방지를 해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voice를 보면 이 voice 같은 경우에는 이 목소리에 특별한 효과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.
뭐 vocoder를 사용해서 로보트와 같은 목소리를 만들어 준다든지, detuner를 이용해서 소리에 특별한 느낌을 준다든지, 혹은 delay를 걸어서 조금 어떤 다른 공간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든지 할 때 이런 voice를 사용을 합니다. 이 plugin들은 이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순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high-pass filter가 먼저 걸리고 그 후에 게이트가 걸리고 comp가 걸리고 이큐가 걸리는데 이 이큐와 comp의 순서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고, 그리고 그 후에 limiter가 걸리고 voice가 걸리고, 그래서 이 effector가 걸리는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차례대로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상세 설명창이고, 이 요약창으로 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high-pass filter, 게이트, 이큐, comp, limiter, voice가 걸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눌러주면 다시 이렇게 꺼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preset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Preset 같은 경우에는 미리 저장을 해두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 이 본체에 있는 이 preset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preset을 다른 걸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이라거나 인터넷 방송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음방을 하시는 분이라거나 뭐 노래를 부르는 일이 많으신 분들, 그리고 게임 방송을 하시는 분들, 게임 소리도 방송으로 송출을 하면서 내 목소리도 송출을 해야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께는 이 마이크가 굉장히 잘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Revelator 마이크가 굉장히 컴팩트하지만 기능들을 살펴보면 사실 이 마이크 하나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컴팩트한 환경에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장비를 축소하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께는 이 마이크가 굉장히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plugin들의 기능이나 이 믹서의 기능 자체가 꽤나 본격적이기 때문에 마이크를 아직 사용해 보시지 않았거나 어, 유에스비 마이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거나 혹은 이제 방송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이 마이크가 굉장히 잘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